전 세계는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로 인한 여러 환경적 변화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기후변화로 인해 사계절이 사라지고 있으며 여름과 겨울은 더욱 극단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적 변화는 인간뿐만 아니라 곤충에게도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평균 기온이 전반적으로 상승함에 따라 모기의 활동 기간과 범위가 증가해 말라리아나 뇌염, 뎅기열 등의 전염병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꿀벌의 경우에는 오월의 기온이 급상승함에 따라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아 집단 폐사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개곤충에 의한 질병 전염 사건은 국내에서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천대학교 매개곤충자원 융복합연구센터는 매개곤충으로 인한 질병으로부터 안전한 세계를 만들기 위해 매개곤충 자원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모기와 꿀벌의 생물학적 연구를 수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보통신 기술과의 융합을 통해 범국가적인 스마트 안전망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또한 매개곤충을 자원화하기 위하여 유전자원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전문 연구 인력 양성을 위해 교육 인프라와 협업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매개곤충자원 융복합 연구센터에서 하는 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질병을 매개하는 곤충의 생물학적 특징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행동 생태학적 분석을 통해 매개곤충의 문제점을 찾아내고 유전체 연구를 통해 해결 방안을 도출합니다. 이외에도 후각이나 미각 등의 화학 감각에 관련된 수용체 기능을 연구하여 매개곤충의 기피제나 유인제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요 연구는 매개곤충을 감시하고 모니터링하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해 매개곤충의 분포나 이동 현황 등을 실시간으로 감시하여 활동 패턴을 분석하거나 전파 경로를 예측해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매개곤충을 이용한 바이오 센서 개발과 매개곤충 모니터링을 위한 고감도 센서 개발 등 다양한 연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개곤충자원 융복합 연구센터는 국제적으로 매개곤충 분야를 선도하는 교육 및 연구센터로 도약하겠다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연구센터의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매개곤충과 관련 질병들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예방 및 치료 전략을 개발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각종 감염병으로부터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여 공공보건 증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더불어 에이아이와 아이오티, 빅데이터 등의 최신 아이씨티 기술과의 융합을 통해 매개곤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